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릴게요. 어렵지 않잖아. 제발.
자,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고객님은 그냥 제가 속히 말하는 바로는 숏컷 망친머리. 아까 사진 한 번만 다시 보여줄래요? 우리 고객님이 원했던 머리가 이런 머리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뒤에는 얄쌍하게 빠져주면서 위에 볼륨 살리고 옆에 볼륨 살리고 가볍게 빠지고 한 번씩 귀 뒤로 이렇게 꼽을 수 있고 그런 걸 원했던 거 맞죠?
음, 음, 음. 네.
근데 이런 거 원했었는데 지금 전혀 다른 머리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매직을 하더라도 볼륨을 좀 살려서 해야 되는데 뒤에는 딱 달라붙고 요 옆에 같은 경우도 안 예쁜 상태예요. 지금 여기 문제가 보면 밑에랑 위에랑 단차가 이렇게 나요.
음.
단차가 나는 건 뭐 맞는 말인데 여긴 사실 지금 없어야 되는 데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심해. 그래서 여기를 지금 커트를 해서 싹 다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오늘 커트의 목표는 여기 뒤쪽을 최대한 좀 가볍게 뻥상하게 하고, 옆에도 지금 이렇게 거울을 통해서 보면 우리 그냥 옆머리 길이가 애매해. 컬도 다르고 양쪽이. 제가 이제 커트를 시작할게요. 원래 곱슬이 심해요 혹시?
원래 반곱슬.
원래 반곱슬. 그랬으면 매직 안 했으면 커트만 해도 딱 좋을 머리인데 아쉽다. 일단 이런 분들은 지금 보면 뒤에가 고객님 제비추리처럼 이렇게 모이면서 안으로 이렇게 모여요.
음,
해서 뒤에가 숱이 엄청 부해지는 머리거든요.
음,
이런 경우에는 커트를 할 때부터 조금 많이 여기를 숱을 쳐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밑에가 홀쭉하게 딱 가벼워져. 근데 숱치기 전에 뭐부터?
음.
가이드부터. 자, 지금 보면 아까 커트 무거웠던 형태보다 훨씬 홀쭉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여기는 도대체 숱을 왜 쳐놓은 걸까? 여기는 여러분 여자 머리 이제 커트 하실 때 질감 처리를 하더라도 웬만하면 여기는 이렇게 뿌리 안에까지 안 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두상이 제일 넓은 공간을 crest line이라고 하는데 여기 쭉 넓은 공간 바로 위잖아요. 이 위에 같은 경우에는 짧게 쳐버리면 이렇게 돼요. 다 튀어나와 버려. 해갖고 뻗친단 말이죠. 그래서 웬만하면 질감 처리를 하더라도 요 하단은 괜찮아요. Crest line 하단에서는 여기서는 숱을 많이 쳐도 돼요. 근데 여기 위에 두상에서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요 구간부터는 웬만하면 뿌리조에서 가깝게는 숱 치시면 안 돼요. 지금 한 달 정도 됐죠, 매직한 지.
한 달 반 정도?
지금 매직한 자국이 여기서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 뿌리 쪽에 보이죠? 요만큼. 어차피 숏컷이기 때문에 이 컬 걸린 거를 볼륨 매직 한답시고 끝에를 너무 많이 말아놨는데 이것 저는 오늘 다 잘라버릴게요 그냥.
어우, 질감 처리 근데 너무 많이 조져놨는데. 자, 그리고 구렛나루 길이 설정할 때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처음부터 가이드 내리지 말고 귀 뒤로 이렇게 꼽아보세요. 꼽아보고 어디까지 오게 할지 생각하고 자르시면 이게 조금 더 길이 설정할 때 실패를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옆에 오늘 귀를 살짝 팔 거예요. 지금 보면 요걸 UV 라인이라고 해요. 요렇게 UV 라인. 왜냐면 고객님이 여기 뒤에가 보시면 제비 처리가 엄청 이렇게 안으로 말려요.
음.
많이 말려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를 최대한 덮어줄 수 있는 길이까지는 해줘야 되거든요. 자, 아까 제가 요 귀 윗머리에서 보면 각도를 들어서 레이어링을 해줬죠. 그렇게 한 이유가 길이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넣었을 때 층을 내주지 않으면 여기가 자꾸 뚱땡이죠. 뚱땡해져서 그걸 없애준 거예요 지금. 이쪽은 아직 자르지 않은 쪽입니다. 가닥가닥이죠. 이건 숯가위를 너무 많이 낸 거예요. 그러니까 숯가위를 쓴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닌데 지금은 좀 과도한, 이건 질감 처리를 거의 옛날 샤기컷 수준이건데 지금. 자, 이제 옆 라인까지 다 잡았고요. 질감 처리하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잡을게요. 지금 보면 맨 윗단은 지금 <laughs> 여기도 마찬가지. 층이 뭐 이어질 수 있는 건 아예 없고 거의 숱을 때려 잡아갖고 커트 라인을 형성하신 것 같은데 난감하네요. 이건 거의 뭐 커트와 질감 처리에 경계가 없는 정도예요. 현재 머리는. 커트는 가급적이면 연결선들은 깔끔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보면 이쪽 같은 경우는 라인이 진짜 애매해요. 연결이 안 돼 있어.
아, 제가 이런 걸 원했다고요. 이런 느낌.
근데 아직 끝 아니에요, 고객님. 이게 기본만 한 거예요. 자, 여성분들은 숏컷 할 때 사실상 제일 중요한 게 어디다? 앞머리예요. 앞머리 라인 하나로 잘 자르고 못 자르고가 결정될 수 있어요. 자, 지금 보면 앞머리가 중간에 딱 갑자기 있다가 양옆에 갑자기 툭 튀어나오죠. 숏컷은 이걸 연결을 좀 시켜줘야 돼요. 앞머리 좀 짧아도 되죠?
네.
그렇다고 뭐 사랑이만큼 안 할 거예요. 앞머리 옆에 라인 딸 때는 항상 slicing으로, 그리고 가능하면 중간으로 내려서 하면 더 편해요. 이렇게 중간으로 모아주고 여기 코를 기점으로 잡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 다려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지금 보면 오른쪽이 조금 더 무거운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쪽에 비해서 이쪽이. 이거는 지금 커트로 잡으려고 하시는 것보다 이따 질감 처리 하시면서 볼륨 조절을 해주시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합니다. 왜냐, 질감 처리라는 걸 할 건데 머리 전반적인 볼륨감과 느낌을 조율하는 게 질감 처리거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요 밑에를 오늘 최대한 가볍게 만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숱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제비초리가 이렇게 안으로 몰려요. 이렇게 흘러나면서 이렇게 모이면서 중간에가 완전히 뽕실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지금부터 과감하게 자를게요. 자, 이쪽은 여기는 말 그대로 너무 정바르게, 너무 정자로 이렇게만 숱 안 치면 돼요. 세로로 넣어서 디포인팅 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세요. 그래야 매직한 머리들은 자국이 쉽게 나기 때문에 절대 여기를 일자로 빡빡빡 때리면 큰일 납니다. 하나도 안 예쁘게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났더니 뒤에가 많이 홀쭉해졌죠? 자, 여기부터는 저는 이제 볼륨을 최대한 좀 넣어줄 생각인데 뿌리 쪽 볼륨을 잡기 위해서 숱치는 것을 끝에 위주로만. 그리고 여자 머리 숏컷 칠 때는 한 번에 다 잘라내겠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 보면 앞머리 존을 여기를 살리기 때문에 요 옆머리랑 앞머리랑 놔뒀을 때 약간 경계지듯이 따로 놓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상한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여자 고객님들이 이렇게 귀 뒤로 넘겼을 때, 일정치를 넘겼을 때 여기 hemline 있죠. 헤어라인을 hemline이라고 하는데 헤어라인을 조금 커버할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흘려 나와줘야 더 이쁘니까 그게 나오는 거라서 이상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대신 여기서 뭘 한다? 이렇게 hemline 제외해놓고 위에 무거운 애들은 연결을 위해서 조금 더 질감 처리를 해줄게요. 길이를 잘라버리면 안 돼요, 절대. 질감 처리로 그냥 가볍게만, 끝에만. 그렇게 연결하시면 어때요? 아까처럼 그 툭툭 끊긴 느낌이 전혀 없죠? 자, 지금 1차 커트만 마무리된 상태예요. 자, 일단 우리는 머리 감고 오기 전에 한번 카메라에 담아볼까요? 앞머리를 조금 있는 약간 숏 뱅 프리즈로 해갖고 프린지로 잡아놨고요. 옆에 떨어지는 라인, 여기가 무거웠던 게 제일 고민이었을 텐데 거기에 깨끗하게 다 날려놨고요. 지금 매직한 것 때문에 쭉쭉 뻗는데 이거 제가 감고 나서 한번 잡아볼게요. 옆에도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좋게끔 다 잘라놨어요. 자, 이제 감고 나서 볼까요? 자, 이제 머리를 말릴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리를 되게 차분하게 안 말릴 거예요. 이 머리는 차분하게 말리면 재미없어요. 근데 여기 지금부터 선 끌 거니까 두피에서 한번 느껴봐요. 여기에서부터 쭉 이렇게 요 라인 기점으로 위에는 뒤집어서 밑에는 그냥 밑으로 내려서 말린다고 생각하고 말려주세요. 자, 이렇게 털어서 말려놓고 그냥 마지막에 정리 살짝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털어서 말리기만 해서 봤거든요, 지금. 근데 모양새가 좀 느낌이 많이 달라졌죠?
네, 엄청.
<laughs> 이 상태에서 나중에 이렇게 귀 뒤로 꼽을 수도 있고, 꼽을 때는 여기 헤어라인 톡톡 두 번 정도 튕겨서 이 라인 좀 빼줘요. 여기까지만 봐도 일단 깔끔하죠? 오늘 머리는 진짜 그냥 살짝 굴려만 줄 거예요. 왜냐면 매직한 것 때문에 지금 머리가 너무 뻗쳐서 그것만 딱 없애는 느낌?
자, 지금 보시면 아까 원했던 느낌들이랑 어때요?
비슷해요.
거의 흡사하죠?
네.
이 상태에서 나중에 이렇게 꽂아도 이뻐요.
좀 다른 머리가 됐는데?
<laughs> 자, 그 귀 뒤로 넘기는 머리 하시는 분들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귀 뒤로 꽂고 나서 여기 라인을 앞머리부터 여기 앞에 조금, 그 다음에 구렛나루 조금, 이런 식으로 hemline을 따로 빼주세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쁘게 헤어라인, 얼굴 라인을 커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빼주시고 나머지만 귀 뒤로 슉 하시면 앞으로 볼까요? 이렇게 얼굴 라인은 싹 다 잡아주고 감싸주면서 옆머리는 답답해 보이지 않게 넘기고 둘 다 한 큐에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조금 더 그냥 이쁘게 하고 싶다. 그럼 이제 에센스 살짝 발라고 스프레이 살짝 뿌리시면 게임 끝이에요. 일부러 이 끝에는 조금 뭉치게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오늘 머리는 어떠세요?
마음에 듭니다.
그냥 풀어도 이렇게 쇼 스타일. 풀어놨을 때는 이 정도. 자, 지금 머리 한번 볼게요. 대충 좀 펑키하게 놔둬도 돼요. 자, 오늘의 킬링 포인트, 요 옆 라인 목이 조금 얇아 보이게끔 요렇게 U라인으로 돌려주고 앞으로 가볍게 V라인으로 빼주고. 자, 옆에서 봤을 때 뒤쪽 볼륨 이렇게 들어가고요. 옆으로도 자연스럽게. 그리고 앞모습은 좀 위에서 찍을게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오늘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럼 우리 여기 카메라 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할까? 자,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합니다.
<laughs> 어때요? 남편 추천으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네, 완전. 제 신랑이 없어져서 실망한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요.
<laughs>